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 전야입니다. 성탄 이브 축제 Jesus is Coming to Town의 시간을 성도님들과 함께하여서 정말로 행복합니다. 예배 후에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는 간식 봉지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챙겨서 돌아가시고요. 이후에는 기관 및 부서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알리기 위하여 복된 소식을 전하러 나가겠습니다. 교회 주변 이웃에게 우리 모두 기쁨의 소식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사랑의 쌀 나눔 행사 일 차 모금은 내일까지입니다. 사랑의 쌀 나눔으로 모여진 전액은 지역 어려운 이웃과 미자립 개척교회 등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사랑의 쌀 이 차 모금은 십이월 이십육일에서 일월 십오일까지이며 동일하게 지역 어려운 이웃과 미자립 개척교회 등을 위해 사용됩니다. 내일 성탄 예배는 열 시 삼십 분부터 찬양으로 시작하며 학습, 세례, 입교, 헌화식과 성찬식을 진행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하며 함께 은혜로운 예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 새벽기도 안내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에서 십이월 삼십일까지 좋은 끝, 일월 이일에서 일월 육일까지는 좋은 시작이라는 주제로 특별 새벽 기도를 진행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는 유튜브 묵상이 아니라 현장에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한 해 마무리와 새해 시작을 영적으로 준비하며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오니 새벽을 깨우며 예배자리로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안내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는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이 시 삼십 분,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진행합니다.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는 기도카드를 제출해 주시고 이십이 년 한 해를 돌아보는 십 대 뉴스는 카카오톡 공지방을 통하여서 투표로 진행하겠습니다. 신촌 은혜로운 교회는 지역사회와 하나가 되기 위해 나인원 카페 전도팀과 주킹 환경지킴이 전도팀을 운영하며 고독사 제로 프로젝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독거 노인을 비롯한 일 인 가구 중심으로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교회나 대흥동 주민센터 복지팀으로 알려주시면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와 하나가 되고 전도하는 일에 앞장서는 귀한 사역에 성도님들의 관심 어린 참여 바랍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교회 홈페이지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채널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신촌 은혜로운 교회를 검색 후 채널 추가를 하시면 되고요.
교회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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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신촌그레이스 점 컴으로 접속하시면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교회 홈페이지를 통하여서 각종 공지사항과 내용들을 공유하고 있으니 교회 움직임과 공지 내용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다시 성도님들을 만난다고 생각하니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내일 기쁨의 성탄 예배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이제 성탄의 복된 소식을 전하러 출발해 볼까요? 출발! 이상 신촌은혜로운교회 소식이었습니다.